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さん助けられてるわ。ナイスセーブ。
샤. 나이스. 오.
나이스.
대한민국과 일본, 양립할 수 없는 두 라이벌의 대격돌 제삼 회 토탈 골프 챔피언십 프로 대 아마 한일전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윤성호입니다.
해설위원 최홍민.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시작합니다. 아, 지금은요, 대한민국 아마추어 여성팀과 일본의 프로 선수팀으로 구성이 됐습니다. 아, 지금까지 경기 내용을 좀 종합해보면 아, 대한민국이 앞서가는 가운데 오늘 이 경기를 준비하다 보니 사실 일본 여성 프로팀에게 있어서 또 일본 대표팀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무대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부담스럽죠. 네, 그렇죠. 네.
어깨가 무거운 일본 프로골퍼들의 지난 경기 모습입니다. 먼저 나사이리 프로.
나이스.
경기 초반엔 컨디션이 괜찮아 보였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다만 저희가 뭐가 쉬었다고 표현하잖아요.
네.
그 정도로 여성 아마추어 한국 팀들이 놀라운 샷을 보여주고 있고 프로를 꺾는 대첫 이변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덕분에 일찌감치 삼 라운드에 진출한 상태에서 오늘은 대한민국 프로골퍼 팀과 같이 전승 우승을 목표로 경기에 나선다고 합니다.
お疲れ様でした。
お疲れ様でした。
자, 그런데 오늘 만약에 한국 여성 아마추어 선수들이 승리하게 될 경우 두 나라의 포인트는 육십 포인트 차이가 나게 되는데요. 삼 라운드에 걸린 포인트가 오십 포인트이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 일본이 질 경우 삼 라운드를 칠 필요 없이 바로 대한민국 우승으로 조기 종료가 됩니다. 야구로 치면 콜드게임 같은 상황인데요.
자, 일본은 지금 경기를 지고 있는 상황이고 심적으로 무거운 마음이에요. 자, 이 경기를 꼭 이겨야 되는 상황인데 어떤 각오로 경기를 진행할지 되게 궁금합니다. 어떤 각오인가요?
はい、えー、プロとしてちょっとアマチュアの方たちと戦うのにやっぱり意地がありますので、ちょっと気合い入れて頑張りたいと思います。
私も一ショット一ショットに集中して、チーム戦なので、えー、我が日本のエーアイを <laughs> 盛り上げようと思います。
이제는 더 이상 물러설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여성 아마추어 대표팀과 일본 여성 프로 대표팀, 지금부터 그 명승부 함께 하시죠.
제주도 그린필드 컨트리클럽에서 펼쳐지는 이번 대회 케이엘피제이, 제이엘피제이 프로 사 인과 아마추어 대회 수상 경력이 있는 아마추어 골퍼 팔 인이 참가했습니다. 한일 양국은 팀을 나눠 경기를 진행하고 최종 승리한 나라는 상금 이천만 원을 받게 됩니다.
대회는 총 삼 라운드를 펼쳐지면서 일, 이 라운드, 사 경기, 삼 라운드, 일 경기로 진행되는데요. 오늘 경기 이 라운드 마지막 경기지만 이미 삼 라운드 진출팀은 다 정해진 상태입니다.
다만 오늘 경기 결과에 따라 대회가 조기에 끝날 수도 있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두 나라 선수들 모두에게 승리가 절실한 상황을 말씀드리면서 이 라운드의 마지막 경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파파이브 일 번 홀 포섬 매치 플레이입니다.
자, 일본을 늘 긴장하지만 일본 팀은 더더욱 긴장될 거예요. 이 경기에서 꼭 이겨야 하는 팀이 일본 팀이기 때문에. 자, 이 홀은 멀리 치는 것보다 정확하게 페어웨이를 지키면서 공략하는 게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는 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프로 선수들 대비 아마추어 선수들은 조금 더 티잉 구역이 앞쪽으로 당겨져 있습니다. 나사이리 제이엘피제이 투어 평균 드라이버 비거리는 이백십 미터.
자, 멀리 치기보다는 정확하게 페어웨이를 지켜야 되는 홀이죠.
아, 샷.
샷. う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い。
예, 그렇게 힘들이지 않고 정확성을 위주로 스윙을 하는군요.
아, 좋습니다. 그쵸? 저 자리면 아이언 공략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또 라이도 좋아요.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素晴らしき。
아무래도 한 번씩 라운드를 해봤기 때문에 공략법을 더 잘 알 수 있죠.
그렇죠. 드라이버 스윙 볼까요?
자, 코킹에서 항상 프로들 보면 헤드가 지나가고 체중 이동이 되죠.
네.
저게 정말 중요합니다.
정혜진 선수의 평균 드라이버 비거리 백팔십오 미터입니다.
어, 멀리 치는 거예요.
예.
Good shot.
어, 좋습니다.
예.
스톱.
자, 런이 이어지면서 이제 평평한 곳으로 오나요?
어,
믿고 보는 게 혜진이 티샷은 언니 쳐다도 안 봤어. <laughs> 어차피 글로 보낼 거니까.
네, 잘 갔어요.
정혜진 선수의 드라이버 스윙입니다.
약간 들리지만 항상 임팩트 순간에 상체가 오른쪽으로 숙여서 친다는 거.
예.
야마토 에리나 세컨 샷.
아, 역시 정확한 거리에 떨어졌습니다.
음, 확실히 이번 대회 들어서 야마토 에리나 선수도 자신만의 날카로운 샷감을 보여주고 있고, 대한민국은 김선미 선수의 세컨 샷. 와, 지금 그린 앞까지 다 왔습니다.
아니, 투혼을 노린 거예요? 이야.
오! 좋아요. 안으로 페어웨이. 다 갔어. 다 갔어요. <laughs> 이거 치기 잘한 거 같아.
이야, 어, 이렇게 되면 일본 선수들 부담스러워요.
야, 정말 다 왔습니다. 그렇죠.
あ、でもこれミスしたらエッジがあるな。風受けたら。
右多分ちょっと出したら、
うん。
ちょっと上げ食らう感じです。
그냥 편하게 버디로 마무리하면 되겠다.
야, 이 자신감 보세요.
이야.
きゅうじゅう打てれば。
はい、きゅうじゅう。
나스아이리 구십 미터 오십이 도 웨지입니다. 바람은 오른쪽에서 왼쪽.
めちゃくちゃいい。
오호.
아, 무차쿠차 이 정말 좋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아, 거리는 좀 부담이 되겠네요.
맞바람을 너무 많이 계산한 것 같아요.
あ？
フォロー入ってました。めっちゃいいショットだったのに。
よかった。
자, 정말 대한민국 여성 아마추어 팀 기분 좋게 버디로 출발할지. 세 번째 샷입니다.
아, 첫 홀부터 이기고 가나요? 아, 조금 길었어요.
아, 너무 세게 쳤네.
좋은 기회였는데.
자, 두 팀 나란히 좀 길게 올라왔습니다.
なんか出だしがふちょっとこっちで、こっち、こっからスラって感じですかね。
スネーク。
スネーク。うん。フックスライス。どっちが勝つ？
에리나 선수는 집중력이 되게 강하죠?
フックスライス が勝つ。
네.
아, 내리막.
또 JLPGA 투어 우승 경력이 있는 프로기도 하고요. 야마토 에리나 버디 펫.
うわ
ご。
자, 거리 중간에 튀는군요.
어,
重いな。
うん。
내리막이 아닌 오르막. 강한 임팩트인데도 조금 짧았어요.
結構 打ったけど。
내리막처럼 보이는데
ある？
아, 그렇죠.
오르막이에요. <laughs> 네.
<laughs>
아, 이럴 때는 이 머릿속이 정말 복잡해지거든요.
아, 복잡해요.
네.
그러고 나서 후회하죠.
그렇죠.
아, 오르막이라고 그랬는데.
들어가면 one up 대한민국 김선미입니다. 버디 펫.
자, 오르막이에요. 아, 고개를 절대 안 돌리죠.
어...
야. 오.
나는 오직 소리로만 확인을 한다.
그쵸?
예.
저렇게 하기 정말 힘들거든요.
그럼요. 저게 사람의 본능을 거스르는 거잖아요.
김선미 선수가 이번 경기를 위해서 삼 개월 동안 집중 레슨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うん。いちぐらい じゃない。
예.
よし。
そうですね。
それでいきます。
うん。
이제 두 팀 모두 파퍼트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나사이리.
자, 무조건 넣어야 됩니다. 뭐 지고 가고 그러면 절대 안 돼, 일본 선수. 나이스!
깨끗합니다. 파로 출발하는 일본 JLPGA 프로팀입니다.
メンタル強いですね。
強く打ったの？
すごいわ。
정혜진 선수 더 짧은 거리 파퍼트.
나이스!
나이스. 사실 김선미 선수와 정혜진 선수도 각종 아마추어 대회에서는 잔뼈가 굵은 선수들이에요.
아우, 뭐 우승도 하고 준우승도 하고 정말 무서운 선수들이에요.
네.
버디가 좀 아깝긴 한데 그래도 네, 파 스퀘어로.
어, 괜찮아. 여기서 잘 저거 했다 해도 이게 바로 two putt으로 막았을 수 있어.
네. 맞지.
괜찮아.
전 제주도로 오면 꼭 캐디님께 많이 여쭤봐야 돼.
그래도 과감하게, 과감하게 친 건 잘한 거야.
음.
사실 파온을 할 때까지만 해도 대한민국 여성 아마추어 팀이 더 유리하게 느껴졌거든요.
앞에 툭 퍼당겨주는 것보다 훨씬 나아.
그렇죠?
그런 면에서의 아쉬움을 살짝 드러냈습니다. 자, 승부 원점으로 출발한 가운데 파사 이 번 홀 싱글 매치 상황, 그린 위에서의 플레이입니다. 김선미 버디 펫.
아, 김선미 선수 끝까지 고개를 안 돌리네요.
네.
야, 야, 김선미 선수 정말 잘 쳤는데 조금 짧았습니다.
컨시드 파입니다. 야마토 에리나 선수 들어가면 one up.
자, 무서운 선수죠?
ご。
오, 짧았어요.
아, 또 짧았어요.
자, 두 팀 나란히 일, 이 번 홀 연속 비기면서 팽팽한 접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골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다.
골퍼들의 든든한 동반자.
토탈골프 멤버십 하나로 전국 골프장을 한 번에. 새로운 차원의 멤버십 서비스. 골프에 반하다 토탈골프.
긴장감이 넘치는 가운데 삼 번 홀. 아, 싱글 매치로 이어지고 있고요. 정혜진 선수 그리고 나스아이리 선수입니다.
右からポンっていって、ちょっとこう風に乗ってこうし、
ちょい、ちょいフォローの乗る。だからひゃく、ひゃくごとか完璧。
うん。
ひゃくごキャリー。
어, 상당히 좋은 팀워크를 보여주는군요.
네, 서로 응원하면서.
나스아이리 팔십오 미터.
いいんじゃないこれ。
아, 아, 짧았어요.
음,
あー、惜しい。
아무래도 저 그린 초입으로 들어가자마자 핀이 앞핀이다 보니까
그쵸.
そんなに難しくないです。
어허.
그 랜딩 포인트를 설정을 정확하게 하긴 했는데 좀 짧았군요.
근데 뒷바람이라 오십 도 칠래요, 그냥. 안 될 것 같아.
특히 파사 삼 번 홀은 위에서 지금 보시다시피 좌우에 그린사이드 벙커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완전 풀로 잡고 쳐, 그냥
짧으면 벙커,
네.
그러면 자신 있게.
길면 오버돼서 또 튕겨나가고.
그렇죠.
자신감. 음.
예, 풀 스윙을 준비하는군요. 정혜진 선수입니다.
Nice! Go!
아, 어, 그나마 저기는 괜찮아요.
예.
괜찮습니다.
어우, 나이스.
네.
잘 쳤다.
한 팀은 그린사이드 벙커, 다른 한 팀은 그린 에지 러프입니다.
あー、これ結構転がるやつですね。
出たら寄るみたいな。
出たら寄る。
이럴 때는 벙커 탈출 이후에 랜딩 포인트 지점이 정확해야죠.
그쵸?
일 미터만 더 가지. 아이고, 아까워.
괜찮아, 괜찮아. 진아, 우리 파만 하자.
네.
자, 김선미 언니가 정혜진 동생에게 우리 파만 하자, 지켜야 되는 상황이다, 이런 얘기를
飛んじゃったらごめ んみたいな感じで
うん、
했고요.
いきます。
全然全然しょうがない。
그린사이드 벙커 세 번째 샷.
うわ、
うん。
어,
結果よし。
어, 좀 둔탁하게 맞는 소리 났죠?
맞는 소리가 그렇죠.
うわ、ダメだ。
오,
지금 정타가 되진
あ
なんかお
않았어요.
ー、ごめん。
かしくないですか、ここ。私もそれ出たんだけど、ここのグリーン、ここのバンカーで。
어, 결정적인 상황에서의 이런 미스샷은
なんか
私もそれ出た。
아, 굉장히 또 팀워크에 있어서는 영향을 끼칠 수 있거든요.
こう、こう な。
그쵸?
정혜진 선수 세 번째 샷.
Nice. 너가. Nice.
아, 좋습니다.
네.
잘했다.
확실히 더 안정감이 느껴지네요. 파펫,
Nice.
나이스!
파세이브에 성공합니다. 이제 처음으로 홀을 따내는 대한민국 여성 아마추어 팀입니다. One up.
なんかやっぱり勝負してたらやっぱ負けたくないな。
まあ、頑張りましょう。
うん。エーアイ発動して。
ちょっとここ入れましょう。
うん。
ホールインワンしましょ
よし。
일본 여성 프로팀은 에이아이 에리나 선수가 절실합니다.
무섭죠.
예, 파쓰리 사 번 홀인데 베스트 볼이에요.
그렇죠?
전원 티샷을 이어간 뒤에 가장 핀에 가깝게 붙인 볼로 홀아웃을 하면 됩니다.
두 선수 다 유티를 잡았죠?
나사에리와 야마토 에리나. 이건 어떤 선수의 볼인가요?
에리나 선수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う。うん、ナイスオン。
음, 나사에리 선수였군요.
오, 좋습니다.
대한민국 여성 아마추어팀 정혜진 선수와 김선미 선수의 볼 가운데 오, 깃대 오른쪽 이 볼은 김선미 선수의 볼이었습니다.
오, 좋아요. 야,
자, 이러면 나사이리 선수와 김선미 선수가 모두 다음 버디 펫을 이어가면서 홀아웃을 하게 됩니다.
結構切れました、これ。
どれぐらい思ったより。
あの、うん。思ったより切れるっす。
なんかさ、私の思ったよりって人の思ったよりとずれるんだけど、この、あ、オッケーオッケー。
このぐらい。
나사리가 조금 긴장해서 그런지 본인 실력이 조금 안 나오고 있는데
うん。
네.
저 선수도 한번 또 기가 살면 무서운 선수거든요.
これそこまで下り下り入ってないから。
わかった。
버디 펫 나사이리.
자, 오른쪽에서 왼쪽.
ゴー。入れ。ゴー。入れ。
아, 잘했습니다.
ナイストライ。
자, 홀 앞에서 멈췄습니다. 컨시드 파. 김선미 선수 버디 펫 들어가면 두 홀 차로 앞서갑니다.
김선미 선수도 오른쪽에서 왼쪽. 약하면 안 돼요. 약하면 안 좋아요. 아,
애매한 거리가 남았습니다.
그렇죠.
うん。これ、オッケー。
うん、いや、これは OK ないっしょ、さすがに。
これやってもらう。
그렇죠.
저 오른쪽이 라인이 있기 때문에 사실 컨시드 주기가 좀 애매한, 사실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럼요.
이게 약하게 치면 감기고 또 세게 치면 오른쪽으로 밀리고, 정확하게 임팩트를 쳐야 됩니다. 정확해야 돼요.
김선미 파펫.
아, 제가 그랬잖아요.
오.
약하면 저는 저렇게 왼쪽으로 온다니까요.
자, 아무래도 한 홀 뒤처져 있는 상황에 일본 여성 프로팀이다 보니까 이 애매한 상황에서 컨시드를 주지 않았고 원했던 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승부는 다시 원점입니다. 이어지는 파사 오 번 홀 포섬 매치로 펼쳐지고 있고, 자, 깃대 위치가 상당히 까다로운 곳에 꽂혀져 있고요. 양팀 나란히 세 번째 샷을 노리고 있습니다.
짧게 쳐야 돼요. 길게 짧, 길면 흘러요, 흘러요, 흘러.
うまい。
오! 이야, 김선미 선수. 오!
거의 들어갈 뻔한 상황이었어요.
오, 저 깜짝 놀라서 들어간 줄 알았어요.
네.
야.
아, 직전 홀에서 짧은 거리의 파퍼트를 놓친 뒤에 아주 인상 깊은 샷을 보여줬고요.
우와!
우와!
오! <laughs> 야, 이거 뭔가, 야.
와, 양팀 이거 뭔가요?
ごめん。
야.
나란히 칩인 버디를 노렸어요.
예.
어? 놓쳤나요, 에리나 선수?
예.
오!
야마토 에리나 짧은 거리의 파퍼트를 놓치면서 컨시드 보기 정해진, 예, 정확합니다.
나이스.
자, 한 홀을 내주면서 원점이 됐다가 다시 리드를 되찾는 대한민국 여성 아마추어 팀입니다. 한국 여성 아마추어 팀, 지난 경기 승리가 운이 아니었다는 것을 오늘 경기를 통해 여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목표인 전승 우승과 함께 대회 조기 종료까지 가능할지 저희는 잠시 뒤에 돌아오겠습니다.